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SBA 대여 장비 중 하나인 미러리스 카메라 소니 알파 7 M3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파 7 M3는 사진과 영상을 고루 사용할 수 있는 기종이며 이미지 센서의 총 화소수는 약 2420만 화소입니다. 네, 지원하는 동영상 형식은 XAVC SHD, 그리고 XAVC S4K, 그리고 AVCHD이고 MP4 형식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4K 촬영 시에는 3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네, 액정은 이렇게 tilt형으로 이렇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회전이 되는 flip screen은 아닙니다. 네, 이 알파 7 M3는 다른 브랜드 기종에 비해서 비교적 우수한 저조도 촬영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Slow and quick 설정으로 timelapse 촬영을 직접 또 할 수가 있습니다. XAVC SHD 포맷 기준으로 배터리는 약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갑니다. 그리고 메모리 슬롯은 이렇게 dual로 꽂을 수 있는 두 군데의 메모리 슬롯이 있습니다. 장비 대여 구성은 배터리 2개, 충전기 하나, 그리고 바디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렌즈는 2470, 1635, 그리고 2870 중에 촬영에 필요한 렌즈를 추가해서 이렇게 같이 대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 카메라에 대한 더 자세한 스펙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 알파 7 M3의 다른 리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크포 장비 중 하나인 알파 7 M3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